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마세라티 르반떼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십팔 년식으로 화이트 컬러입니다. 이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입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paddle shift, 오디오 리모컨 핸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만 삼천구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입니다. 비씨엔 룸미러와 블랙박스, 하이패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폴딩 시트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차량 소개를 마치겠습니다.